뭐야? 샀어?
테스트하려고.
얼만데?
이거? 70만원 초반대에 샀던 것 같은데? 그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요거 보고요, 요 글카 리뷰 들어올 때 한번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와, 시간이 지금 이제 6월이니까요. 뭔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지? 자, 아무튼 간에요, 지난 3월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라데온에서 야심차게 내놓은 기술이죠. RSR 그리고 FSR 2.0. 아마도요 컴덕이 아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RSR, FSR 둘 다 이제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고요. 들어보셨다 하더라도 FSR 요것 정도만 뭐 엔비디아의 DLSS와 거의 비슷한 기술이다 이런 정도로 러프하게는 알고 계실 텐데, 자, 오늘은요 새로 나온 FSR 2.0 그리고 RSR이 뭔지 간단하게 좀 알아보고요. 실제로 또 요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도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거까지 검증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FSR 요건 대체 뭐냐? 여러분들이 대충 알고 계시는 것처럼 엔비디아 DLSS의 라데온 버전인 거냐? 요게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 제가 결론만 딱 말씀드리면요, 엔비디아의 DLSS와는 살짝 뭔가 좀 다릅니다. 일단요, DLSS든 FSR이든 둘 다 upscaling 기술인 건 똑같습니다. 더 낮은 해상도로 이미지를 출력을 한 다음에 upscaling을 여러분들 때렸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미지가 좀 뭉개질 거 아니에요? 요 부분을 날카롭게 다듬는 과정을 갖다가 글카가 도와줘가지고 더 깔끔하게 이미지로 만드는 그런 맥락으로 동작을 하는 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DLSS는요 GPU 안에 따로 들어가 있는 전용 Tensor Core 등 하드웨어를 이용하는 AI upscaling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엔비디아의 RTX 그래픽 카드에서만 동작을 하는 기술이고요. 반대로 FSR은 이런 조건 없이 이미지를 upscaling을 하고 sharpening pass만 적용을 하는 DLSS에 비해서는 로직이 좀 더 심플한 기능이기 때문에요. 라데온 글카뿐만 아니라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심지어 구형 라데온 그래픽카드에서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한 범용 소프트웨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전부 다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또 하나, 지난해 말경인가요? 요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자꾸 이제 DLSS랑 로직 자체가 다른 FSR이랑 요게 자꾸 비교되는 게 굉장히 거슬렸던 건지요. NIS라고 출력된 최종 프레임에다가 드라이버단에서 upscaling을 하면서 sharpening pass가 조금 더 정교하게 들어가는 유사 FSR 기능을 갖다 업데이트를 했는데요. 이게 사실 엔비디아 입장에서는요, 이걸 왜 내놨겠어? FSR은 NIS 수준에서 정리가 된다. 그러니까 DLSS랑 유사하다. 뭐 이런 식으로 알짱대지 말라. 이런 의미인 거지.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게 딱 업데이트를 치니까 라데온에서도 에이 그거 아니야, NIS 기능은 요거랑 똑같은 거지 하면서 RSR, Radeon Super Resolution이라는 기능을 새로 또 요거를 만들었어요. 얘네들 무슨 뭐 아주 싸움이 상당히 유치하게 진행이 되죠. 아무튼요, 그럼 이 RSR은 대체 뭐냐? 기존에 이제 왜 엔비디아의 DLSS든 아니면 암드의 FSR이든 간에요. 이게 이제 문제가 프레임 상승폭이나 이미지의 퀄리티 여부를 떠나서 일단 요 기능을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게임 회사에서 이거를 지원하게끔 무조건 패치를 해줘야지만 쓸 수가 있었던 기능이었잖아요. 그런데 에라 모르겠다, FSR이든 DLSS든 기능을 지원을 안 하는 게임들에서도 FSR과 유사한 느낌으로다가 upscaling을 해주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게임 회사에서 요거 패치를 안 해줘도 되는 겁니다. 그냥 자체적으로 upscaling을 해버리는 그런 기능을 선보인 거예요. 덕분에요, 요게 이제 현존하는 모든 이제 게임들에서 요 기능을 갖다가 적용을 할 수 있게끔 돼버린 거잖아요. 때문에 타이틀 지원 같은 경우에는요, DLSS, 뭐 FSR 이런 거랑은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숫자를 가지게 되긴 됐는데, 문제는요, 요거 이제 RSR을 적용을 했을 때 이미지 품질이 제대로 검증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AMD가 이제 발표한 자료에서는 RSR 막 엄청나게 이제 좋아진다, 이미지 품질은 똑같으면서 이제 프레임 어마어마하게 늘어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당연히 얘기를 하겠지만 여러분들은 그거 당연히 안 믿잖아요. 게다가요 여러분들, 사실 이제 FSR과 달리 RSR은 동작되는 시점이요, 이미 게임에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프레임이 출력되기 직전에, 즉 말단에서 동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텍스트 등 오버레이가 네이티브로 출력되는 FSR에 비해서는 이게 이제 절대 품질적으로는 FSR을 넘어설 수는 없는 거거든요. 게다가 플러스 솔직히 이제 FSR 2.0이 나왔기 때문에 2.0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FSR 1.0은 DLSS 1.0 때랑 마찬가지로 진짜 누구나 인정하는 구데기 품질이었기 때문에요. 사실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도요, FSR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는 RSR, 이게 품질이 진짜 티나게 좋아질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이 들었고요. 아니 진짜 요거는 제가 솔직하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는 진짜 80%는 구라일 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어요. 아니 여러분들 나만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잖아요? 진짜 나만 그랬다고? 다 그랬잖아 다.
이 사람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정신 차려.
자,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테스트를 직접 해봤습니다. 자, 일단 테스트에 사용된 사양은 요렇고요. RSR이 동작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좀 필요하게 해놨는데요. 일단 첫 번째 드라이버는요, 아드레날린 22.3.1 버전 이상, 둘째 라데온 RX 5000번대 이상에서만 동작하는 기능이고요. 셋째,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RSR 기능이 ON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넷째, 전체 화면 모드에서만 동작을 하게끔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거 이제 RSR 조건에 아주 깜찍하게도 RX 5000번대 이상의 글카, 요런 하드웨어 제한을 넣어놨죠. 물론요, 요거는 이제 좀 좋게 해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RDNA에서만 동작을 하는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한데요. 여러분들 솔직히 드라이버를 갖다가 얘만 씁니까? 그럼 500번대는 아드레날린 똑같은 버전 안 써? 이렇게 RDNA 그래픽 카드만 딱 한정을 할 정도로 뭔가 제한이 굉장히 심했다고? 에이, 여러분들 순진하구만 하지. 솔직히 이 RX 5000번대 이 조건 왜 넣어놨겠어요? 그렇지, 새로 하나 사라 이거 아니야.
이 기능을 갖다가 RX 500번대까지 지원을 하려니까 우리 이제 좀 인건비가 아깝다. 그리고 어차피 4K 즐기려면 요 정도는 사야 되니까 요 정도까지는 좀 업그레이드를 해라. 요런 의미인 거예요, 여러분들. 대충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요게 이제 활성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인게임 오버레이에서 초록색 체크 표시와 함께 적용 여부를 갖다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요게 재미있는 게, 자, 요 옵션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FSR이나 DLSS 마냥 품질, 밸런스, 뭐 성능, 울트라 성능 뭐 이런 것들 지금 없잖아요. 품질을 조정하는 부분이 지금 전혀 없습니다. 그럼요, 여러분들 요거는 품질을 어떻게 이제 조정을 하면 되는 거냐? 자, 여러분들 아주 요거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네이티브 해상도를 낮춰버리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작동 방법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심플하죠? 자, 이제 지체하지 말고요. 바로 테스트 결과 확인해 보시죠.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빙빙 돌리지 않고 초장부터 딱 핵심 받고 시작을 합니다. 첫 번째 보실 거는 디테일이 얼마나 차이가 나느냐. 일단 FSR부터 보시게 되면은 1.0이 적용이 되는 몬스터헌터, 가장 우측이 네이티브, 중간이 sharpening 0.5 준 거, 맨 좌측이 1.0 매긴 건데요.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이제 품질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죠. 자, 그리고 요거는 FSR 2.0이 적용된 갓 오브 워. 요거 이제 업데이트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는 옵션별로 주르륵 이제 나열을 해놓은 건데 차례대로 보게 되면 여러분들 요게 이제 솔직히 변하는 게 느끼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요렇게 한번 보세요. 맨 오른쪽과 맨 왼쪽 요렇게 비교를 하게 되면은 확실히 좀 차이가 느껴지시죠? FSR을 세게 줄수록 요게 이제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뭉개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게요, FSR 2.0이 적용이 된 게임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요. 요게 이제 FSR의 특징인지 아니면은 갓 오브 워 자체의 특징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퀄리티 프리셋에 따라서는 프레임 차이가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나지는 않습니다. 보시면은 ON과 off 간에 발생되는 차이는 확 벌어지는 수준으로 측정이 되고 있긴 한데 상대적으로 프리셋 간의 프레임 차이는 그에 비해서는 조금 미미한 수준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이제 FSR의 특징이다. 이렇게 따졌을 때 sweet spot은 그러면은 어디가 된다? 그렇지, 옵션만 on 때린 상태에서 품질은 가장 좋게, 요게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 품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 이어서 RSR을 좀 보여드리면요. 자, 얘는 디테일이 어땠느냐. 자, 여러분들 요거는요, 이게 여러분들 원래 화면을 500%로 당겨놓은 이미지라서요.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FHD의 이미지다 그러면은 4K 이미지 대비해서 4분의 1 사이즈밖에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당겨놨으면은 진짜 해상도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야지 정상인 건데, 물론 이제 차이가 나긴 합니다. 안 나는 건 아니에요. 뭉개짐이 느껴지는 게 분명히 네이티브 이미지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 분명히 들긴 들어요. 하지만 뭐랄까 이제 제 기준에서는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제 기대치가 굉장히 낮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예상을 했던 품질보다는 훨씬 더 좋은 품질. 게다가 1440p로 땡긴 애 같은 경우에는 야, 진짜 제 기대치에 비해서는 정말 미쳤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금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이게 진짜 확연하게 차이가 느껴진다, 이렇게 느껴지세요? 물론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갖다 아예 차이가 안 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native랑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지, upscaling을 한 건데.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보신 이미지 자체가 100%짜리가 아니라 500%짜리란 말이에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실 때는 100% 기준으로 보시게 되는 거예요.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보다도 훨씬 더 차이가 덜 나게 되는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저는 이걸 테스트를 하면서 눈으로 봤을 거 아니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4K 모니터가 27인치거든요. 여기에서는 진짜 native 4K랑 RSR QHD를 갖다가 upscaling을 한 거랑 진짜 구별 자체가 안 갔어요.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제 소감을 물어보신다? 그러면은 RSR 요거는요 생각보다는 진짜 기대 이상이었어요. 게다가 여러분들 프레임, 이게 여러분들 FSR을 적용을 했을 때는요 프레임이 물론 이제 확 뛰기는 하지만 이게 native QHD에 비해서는 그래도 이제 프레임이 조금 떨어지는 수준으로 측정이 되거든요. 뭔가 4K와 QHD의 그 중간쯤 어딘가 그런 좀 느낌이 나긴 하는데 RSR은요 진짜 프레임 상승되는 게 거의 그냥 RSR을 신경 안 쓰고 딱딱 한 등급씩 해상도를 내린 듯한 느낌, 그런 정도의 체감이 들 정도로 프레임 상승률이 아주 오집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왼쪽의 화면 두 개가요 RSR로 upscaling이 된 FHD, QHD 영상이고요. 오른쪽 두 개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전체 화면이기 때문에 당연히 upscaling이 된 화면이긴 하지만 RSR이 미적용이 된 상태에서 upscaling이 된 영상이거든요. 그런데 프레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같은 거라고 봐도 되는 거죠. 거의 오차 범위 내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진짜 이건 드라이버 단에서만 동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프레임을 뽑아낼 때 쓰는 글카 resource를 잡아먹는 느낌은 전혀 지금 안 들죠. 그런데 그렇게 따지면은 원래 이제 개선이 별로 안 돼야 되는 건데 그런 것 치고는 굉장히 좀 개선이 많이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오, 이거는요 전 생각보다는 진짜 괜찮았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RSR로 upscaling을 시킨 FHD 같은 경우에는요 물론 native 4K처럼 디테일이 굉장히 좋아 보이진 않긴 하지만 지금 오히려 그냥 native FHD보다는 native QHD와 거의 가까운 모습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RSR QHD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native QHD랑 지금 비교가 되십니까? 와, 진짜 확실히 quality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요거는 인정하시는 부분이죠? 오, 저는 사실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겠지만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저 대충 아시잖아요. 첫째, 일단 입만 터는 꼴은 절대 못 보고요. 둘째, 회사가 어디건 간에 광고고 나발이고 관계없이요 구라치는 거 그리고 양아치짓 하는 거 절대 못 보는 거요. 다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 얘네들이 하는 말 믿을 수가 있었어요? 아니 여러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에이, 무슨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드라이버 단에서 sharpening 조금 만져주는 거 가지고 품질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진다고? 에레이, 거짓말도 어느 정도 작작해야지 진짜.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솔직히 딱 요렇게 생각할 각이었잖아요. 야, 근데 진짜 요거는 제가 인정. 이건 여러분들 솔직히 괜찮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오늘 테스트를 도와준 녀석 파워컬러 RX6950XT 요 녀석도 잠깐 살펴보면요. 일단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얘 동생이죠. RX6750XT 때 거의 다 말씀드리긴 했었는데요. 얘도 거의 동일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6900XT에 사용되는 나비 21 풀칩, TSMC에서 계속 찍어내다 보니까 공정 성숙도가 굉장히 좋아졌을 거고요. 그렇게 공정 성숙도가 좋아진 요 녀석을 갖다가 그냥 팔자니 overclock headroom 그대로 놔두면 누구 좋은 일만 하는 거야? 그렇지, 우리 컴덕 좋은 일만 하는 거예요. 때문에요, 요렇게 이제 clock 조정을 해가지고 한 등급 더 만들고요. 그만큼 가격을 더 받아먹기 위해서 만든 제품, 그게 바로 요 50XT 시리즈. 그러니까 얘는 뭐다? 그렇죠, 6900XT의 고수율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요, 요건 이제 요 녀석 구성부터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요. 박스는 6750XT랑 거의 완벽하게 동일하게 생겼죠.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는 것 빼고는 재질, 요런 이제 충격 방지를 위한 구성까지 완벽하게 동일하고요. 그래도 이제 조금 신경 쓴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요런 이제 카드 같은 거를 갖다가 막 던져놓는 게 아니라 요렇게 봉투에다가 넣어주는 거. 여기 안에 똑같이 이제 데빌 클럭 코드 뭐 요런 것들 들어가 있게 되고, 그리고 요거는 그래픽카드 지지대 요렇게 조립을 해가지고 거치하는 방식이고요. 제품 디자인은 바뀐 게 거의 없네요. 그냥 레드데빌 6750XT랑 완벽하게 똑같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두께만 조금 더 두꺼워진 느낌? 그렇네요. 맞네요. 6750은 슬롯을 2.5개를 먹었었는데요. 얘는 이제 딱 3슬롯. 팬 사이즈는 좌우측에 이제 100mm, 그리고 가운데가 90mm로 팬 구성 역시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팬 회전 방향도 동일하고요. 여기 이제 똑딱이 보이시죠? 듀얼 바이오스도 지원하고요. 당연히 제로 팬 기능 지원. 아, 그리고요, 지난번에 제가 6750XT를 리뷰를 했을 때요, 레드데빌이라고 진짜 빨간 LED만 띄워드렸더니 어떤 분들은 요게 이제 RGB가 안 되고 빨간색으로 고정으로만 알고 계신 분들도 있던데요. 요거 RGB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갑니다. 조정하시면 돼요. 자, 포트는 HDMI 2.1 하나, DP 1.4 3개 들어가 있고요. GPU는 아까 전에 언급했던 것처럼 나비 21 풀칩, 게임 clock은 2226, 부스트는 2435MHz고요. 램은 GDDR6 16GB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력 먹는 건요, 게이밍 시 GPU만 따졌을 때는 320에서 330W 사이, 센서 온도는 핫스팟 기준으로는 이렇게 측정이 되고요. 표면 온도는 후면 코어부가 열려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최대 60도대 후반 수준. 추가적으로 다각도에서 온도를 측정을 해봤을 때 가장 온도가 높았던 부분은 약 60도대 초반 정도가 찍힙니다. 자, 그리고 소음은 오픈 케이스 감안을 하고 보더라도 상당히 조용한 수준이죠. 게다가 요게요, 이제 지난번 리뷰 때랑은 또 다르게 집안이 많이 더워진 편이라서요. 이게 지금 냉방기를 가동한 상태에서 측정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면 온도 그리고 소음 둘 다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이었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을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은 FSR 2.0 그리고 진짜 누가 봐도 뻥카라고 보였기 때문에 신랄하게 까일 거라고 예상이 되었었던, 그런데 진짜 의외로 전혀 까임을 당하지 않았었던 라데온의 신기능 RSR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는 사실 요런 이제 DLSS나 FSR, RSR 이런 upscaling 기술이 계속적으로 발전을 하는 걸 보면요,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사실 뭐랄까 여러분들, upscaling은요, 이게 어쨌든 프레임을 조금 늘려주면서 그래픽을 좋게 보이게끔 하는 그런 이제 기술이긴 하지만 결국 진성으로 프레임을 만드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따져본다라고 한다면 요거는 이제 조금 꼼수에 가까운 부분입니다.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요런 것도 좋긴 하지만요, 암드나 엔비디아가 요런 것보다는 그냥 깡 성능을 올리는데 조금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플레이를 하는 게임들은요 4K에 대충 만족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 얼마나 갈 것 같으세요? 계속 4K에 만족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의 욕심은 여러분들 끝이 없어요. 8K? 그건 만족할 것 같아? 자, 그러니까 요런 기술도 좋긴 좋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렇지, 일단 본연의 성능을 갖다가 올리는 게 첫 번째니까 할 건 하면서 그런 꼼수는 개발을 하자고요. 암드나 엔비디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건 진짜 짧게 하려고 했는데, 아, 이번엔 짧게 안 됐어.